자, 업비트 캐리 프로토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23년 하반기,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다 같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와 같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급등, 큰 상승을 해주고 가격이 떨어져 이때 큰 수익을 보신 사람들도 있으실 거고 새롭게 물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현재 이러한 구간들을 횡보를 하고 여기 구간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어서 지금 급등 관련 신호가 급하게 아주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 진입 못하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 문의 주셔서 타점 잡아보시는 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안 오른 코인이 없습니다. 모두 올해 최소 50% 80% 100% 이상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 지금부터 코인 시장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여기서 잘못 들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시간과 돈을 둘다 버리시면서 끝없는 기다림 속에 급등만 나오기를 기다리는 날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시간과 돈이 정말 아깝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문가 무료 상담 후에 타 좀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 때에 정리 예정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텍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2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 봉에서 빨간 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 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텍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텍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상승을 해주고 한번 떨어지고 큰 상승을 해주고 한번 떨어지고 지금 다시 한번 여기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뚫린다 라고 한다면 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줄 것이고요 여기를 만약에 뚫지 못한다면 횡보 후에 하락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앞으로 무슨 일이 있지 않는 한 뚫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우선 큰 상승에 대한 신호와 지표가 말을 해주고 있으니 반드시 저희 소통방 먼저 들어오셔서 무료로 여기서 타점 잘 받아보셔서 실시간 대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승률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수익도 보시면서 비트코인 반감기 같이 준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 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 주셔서 지금 물려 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